30개에서 잘 나가야 하루에 몇 개 나가요? 두세 개 나간다는 거예요. 그걸 잘 나간다고 표현하면 안 되지. 그러면서 재료 관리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제가 지금 찾아온 곳은 신림동에서 40년 동안 운영한 순댓국밥집을 찾아왔습니다. 일단 여기 대표 메뉴가 순댓국, 간판도 순댓국으로 돼 있고 대표 메뉴가 순댓국이라고 하니까 제가 순댓국을 일단 한번 시켜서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말갛게 나오고요. 예, 돼지머리를 쓰네요. 말갛게 나오니까 다대기를 좀 넣어서 풀고, 사장님 들깨가루는 따로 없나요?
예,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취향이 들깨가루를 좀 많이 들어간 게 좋아해갖고 제가 추가로 좀 더 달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육수의 간이 굉장히 많이 돼서 나와갖고 좀 짭짤합니다. 그래도 순댓국에는 이 새우젓이 들어가줘야 또 맛이 또 100% 맞춰지죠. 근데 좀 짤 걸 감안하고 밥을 말을 생각을 하고 새우젓을 조금 더 넣었습니다. 지금 고기는 대략 한 130, 40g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 순대도 약 한 50g 정도? 당면 순대를 쓰지 않고 야채 순대를 쓰고 계시네요. 밥도 바로 퍼서 주는지 완전 고봉으로 많이 주십니다. 아무래도 밥이 남을 것 같네요. 깍두기도 맛을 한번 보고, 너무 많이 익었네요. 고기 부분에서는 잡냄새가 안 나는데 비계 부분에서는 잡냄새가 좀 나네요. 밥도 압력밥솥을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가격이 9,000원인데 좀 비계가 많은 편이네요. 예, 식사는 다 했습니다.
뭐 아까 우리 사장님이 말씀하시는데 40년 하셨다고요, 여기서.
네, 오래 했어요.
<laughs> 이 동네에서.
고생 너무 많이 시키신 거 아니에요?
너무, 그렇죠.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지금 현재, 예, 메뉴를 확 줄이려고.
아, 메뉴가 뭐 완전히 그냥 메뉴가 일관성이 하나도 없어.
예.
아니, 그래서 다 잘 나가는 거예요.
안 나가는 거는 없어요.
다 잘 나가는 거. 그러면 한번,
그러니까 이게 냉장고, 첫째 냉장고 관리가 문제고, 나 여러 가지 들어오면 정신 못 차려.
예, 지금 매출,
애들이 5명 들어오면 5명 다 따로 시키거든.
지금 우리 사장님 매출 많이 나오신다고 그랬는데 얼마나 나오시는데요?
매출은 괜찮아요. 매출은 보통 한 60에서 70. 일요일 날은 한 돈 100만 원 팔고.
그러니까 한 달에 한 2천만 원 정도 파시는 거잖아.
응. 그렇죠.
그러니까 월 지금 2천만 원 파시는데 지금 메뉴가, 자, 순댓국 종류는 순댓국이니까 이제 같은 종류니까 그렇다 그러니까 예, 그렇다 손 치는데 뭐 뼈해장국, 제육볶음, 양평해장국, 추어탕, 비지탕, 부대찌개, 김치찌개, 냉콩국수, 냉면, 삼계탕, 고등어구이, 갈치구이, 삼겹살구이, 소고기 된장찌개, 해물 순두부찌개.
응. 그래서 한 종류니까 그래가지고 하고. 오늘 근래 넣는 거야. 잘 나가요. 좀 근래 넣는.
자, 이거 제 얘기 뭐 조금 뭐 노용 같지 마시고 들으시는데 잘 나가신다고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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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1매출 60만 원이야. 지금 메뉴 가지수가 한 30개 돼요.
많기는 너무 많아요.
30개에서 잘 나가야 하루에 몇 개 나가요? 두세 개 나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 잘 나간다고 표현하면 안 되지. 그러면서 재료 관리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그렇지 않아도 주방 가보면 지금 냉동고 몇 개 쓰세요? 냉장고랑?
네, 저기 다 냉장고는 많아요.
냉동고 2개.
많아야 돼요.
3개. 냉동고 3개.
아까 지금 매출 60만 원, 저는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꼴랑 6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 많이 파신다고 그러시는데 60만 원이에요. 60만 원이면 냉정하게 얘기하면 2천만 원이면 그냥 두 분 인건비 딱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딱 인건비요.
딱 인건비예요. 여기가 그나마 지금 제가 이거 여기 보증금이 얼마죠?
예. 예, 인건비요. 보증금 2,500.
2,500에 임대료가 얼마예요?
들어가, 올려갖고 231만
부가세 포함이요, 별도요?
원. 아니, 별도.
그러면 250이네요. 23만 원 더 하니까 255만 원.
부가세까지 다.
그러니까 부가세까지 해서 230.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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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제 상담을 원체 많이 해봤잖아요. 많이 해보면 나이 드신 분들이 다 똑같이 사장님처럼 얘기를 해. 뭐 한 5, 60만 원 이렇게 파시면서 사장님 남이 명함 갖고
응. <laughs>
이게 제가 왜 지금 이것도 말씀을 드리냐 하면, 자, 이런 행동들 하나가 사실은 이제 소비자들이 점점 점점 외면해 가요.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아까 일부러 여기 와서 제가 밥을 먹으려고 점심을 안 먹고 왔어요. 근데 이제 저는 셀프인지 모르니까 이제 세팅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세팅을 하는데 다대기 종지에 이렇게 이제 묻어 있으니까 그거를 저 홀 치우는 저 행주로 이렇게 닦으시더라고.
음.
휴지도 아니고. 그거를 손님들이 봤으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냥 저는 지금 상담해드리고 컨설팅을 해드리러 왔으니까 그냥 저는 그러고 먹었지, 저 만약에 그냥 제가 소비자로 온 집이면 저 그냥 나가요. 됐다 그러고. 요즘 그러니까 음식 맛만이, 그러니까 입으로 먹는 것만이 맛이 아니에요. 서비스나 뭐 좀 듣기 싫으실 거예요 아마.
그렇죠. 아니, 아니요. 그건 맞아요.
예. 그게 지금 몸에 배버리신 거예요.
맞는 소리. 그렇지.
그러면서 왜 매출이 그러니까 옛날엔 잘 팔았다고 그러는데 뭐 시대가 변해서가 아니에요.
그때는 많이 팔았어요.
좀 이제 나이 젊고 하셨을 때는 뭐 열정도 있고 열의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뭐 하셨겠죠. 지금 그러면 제가 하나 순댓국 지금 저기 돼지머리 삶으세요?
아니요.
봤죠?
그렇죠.
육수는요?
웃었다.
예, 육수도 봤죠? 그리고 뼈해장국은요?
뼈장국 끓여요.
배정이 쌈, 쌈.
하루에 몇 인분 나가세요?
뭐, 한, 많이 나가면 한 10개, 15개.
한 번 삶을 때 몇 킬로 삶으세요?
20kg.
20킬로 삶죠. 20킬로 삶으면 30인분 좀 넘게 나오죠.
그렇지.
그럼 뼈 한 번 삶으면 3, 4일, 4, 5일 쓰겠네요.
아니요, 이틀, 삼, 이틀, 삼.
많이 나갈 때 10개 나가는데 어떻게 해.
아, 10개는 뭐 많이 나가죠.
아니, 많이 나갈 때도 많이 나가요.
안 나갈 때는요?
안 나갈 때는,
안 나갈 때는 그것도 한 몇 개 나가고.
그러니까 3, 4일 쓴다는 거냐 평균적으로. 그러면 뼈 언제가, 그래, 뼈가 언제가 제일 맛있어요?
원래 매일 끓여야 되는데. 금방 끓여야 맛있죠.
끓여내면 그냥 맛있어요.
예. 예.
그냥 맹물에만 끓여내도요 뼈 자체가 고소해갖고 맛있어요.
금방 끓여야 맛있죠. 예.
그러면 일반적으로 뼈해장국을 먹는 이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저희처럼 대량 생산을 하고 시스템화돼서 급속냉동을 하고 이러면 어쨌든 매장에서 삶는 것보다 낫지만, 근데 여기서 이렇게 싸갖고 냉장고 들어가갖고 말라요.
예.
하루 이틀 하루 지나면 마른단 말이에요.
하나, 금방 삶을 때하고 틀리지.
아유, 당연히 틀리죠. 그리고 냉장고에는요 음식이 뼈해장국만 딱 들어있지 않잖아요. 다른 것도 다 같이 저렇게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보면 뭐냐 하면 냉장고에 있어도 음식 배는 거, 맛이 배는 거 아시죠?
음.
그러니까 장사를 처음에 하시면서 뭐 손님들이 와서 다 찾아. 제가 보면 여기 하루에 한두 개 나가는 것도 있어요. 콩비지탕 하루에 몇 개 나가요?
예, 그렇죠.
안
콩비지는 별로 안 나가요.
안
나가죠?
처음엔 잘 나가는데 요즘은 어쩌다 한번 나가요.
예. 그리고 지금 추어탕 몇 개 나가요?
추어탕도 잘 나갈 땐 잘 나가는데 요새는 안 나가더라고 또.
그러니까 자, 지금 제가 찍잖아요.
예.
부대찌개 몇 개나 나가요?
부대찌개도 나갈 때는 뭐
그러니까 나갈 때 몇 개 나가는데요, 그러면.
원래 그전에 부대찌개 했었걸랑요.
지금 여기 간판을 병천 순댓국이라고 걸어 놓으셨잖아요.
예.
그러면 순댓국, 그래, 순댓국 종류도 순댓국 저렇게 가는 것까지 이해하겠어요. 그다음 뼈해장국, 양평해장국까지 이해하겠어. 해장국 종류니까. 그런데 추어탕이나 저 콩비지나 저거는 정말 기호식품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까 지금 사장님 얘기한 것처럼 5명이 와갖고 갑자기 뭐 그냥 순댓국만 갖고도 그냥 순댓국 주세요, 얼큰 주세요, 순대만 주세요, 살코기만 주세요.
<laughs>
이러면 정신 없으실 거예요, 주방에서.
예, 어떤 사람은 각자 오면은 각자 다 시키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게 제가 비효율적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방도 지금 이제 언뜻 보면 깨끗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밥도요. 여기는 뭐죠? 밥집이잖아요.
예.
제가 밥 딱 먹어보고 이거 압력밥솥에 안 한 건지 알았거든요.
예, 압력솥은 안 해요.
그렇지.
예.
그냥 가스밥솥.
그리고, 예. 그리고 쌀 얼마짜리 쓰세요?
5만, 4만 원, 5만 원.
그러니까 요즘 쌀도요, 기본적으로 47,000원에서 5만원짜리까지는 가야 밥이 먹게끔 나는. 지금 밥이 날라가요. 그것도 압력밥솥에 안 하고 그냥 일반 밥솥에 하니까 밥이 푸석푸석해요. 밥집은 기본적으로 밥이 맛있어야 돼요. 그 김치 체크 해보셨어요?
지금 두 개 저게 오늘 밥 시켜야 되는데 갖고 온 것이 잘못돼가지고 지금 <laughs> 내가 먹어도 안 돼, 김치.
문드러졌어요. 익은 정도가 아니라 문드러졌어.
예. 예, 예,
예, 아니, 요번에 이상해가
푸석푸석하게.
예. 얘기해서.
깍두기도 그러더라고. 깍두기도.
깍두기도 그렇고 배추김치도 그렇고요.
예.
그러니까 아니 이러면서 손님이 왔을 때 내가 음식을 내놓을 때 자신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가 여기서 간판을 바꾼다고 그래서 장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
못하는지, 예.
이런 기본적인 베이스를 갖다가 바꿔주지 않으시잖아요.
음,
그러면 손님? 이제 간판 바뀌고 뭐 저기 하고 하면 오겠죠. 왔다가 그 다음에 사장님이 기존에 하는 이런 손님을 접대하는 방법 그대로면 손님 또 금방 외면해요. 여기 그리고 젊은 사람들 많죠. 아까도 제가 왔는데 다 젊은 친구들이 밥 먹더라고요.
예.
젊은 친구들 많죠. 젊은 친구들 얼마나 예민한데요.
예,
맛이요? 요즘은 기본적으로 맛은 상향 평준화가 돼 있습니다. 음식 맛은요. 사장님도 다 받아서 지금 쓰고 계시잖아요.
예.
예? 뼈도 받아서 쓰는 것만 못해요. 한 번 삶아갖고 3, 4일 냉장고에 저렇게 보관하면. 그런데 내가 뼈 삶아서, 그러니까 저랑 통화하셨잖아요. 우리가 뭐 뼈는 삶고 당연히 힘들죠. 이거는 내가 원자재를 나는 가공해서 힘들다는 얘기로 난 전화로 받아들였는데, 지금 제가 딱 먹어보니까 다 받은 제품이에요. 그게 뭐 맛이 없다 있다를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음.
딱 좀이 돼 있는 것들이 딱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메뉴 구성 딱 보니까 이거는 힘들 수밖에 없어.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오늘 고생 많이 하셨죠?
네, 고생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일하시는데 그냥 뭐가 신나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로보트가 움직이듯이 그냥 그것도 막 이렇게 능동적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그냥 해야 되는 일이니까 그냥 내가 이렇게 한다, 이렇게 장사를 하세요. 제가 진짜 너무 많이 뭐라고 하셔갖고.
아니요, 그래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